추석 연휴가 지나고 출근이 다시 시작되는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개천절인 내일도 날씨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한낮에도 선선해 징검다리 연휴를 맞아서 야외 활동하기에도 좋겠습니다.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곳곳에는 안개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동해안과 강원도 산간지방에서는 동풍이 불어들면서 오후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또 강원도 산간지방에서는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서울과 청주, 전주 25도, 광주 24도, 대구는 25도가 예상됩니다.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개천절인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